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8월 30일 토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외친 지 369일째입니다. 오늘 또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또 즐거운 토요일이네요. 어제까지 정책지도사 관련된 일, 그거를 이제 정책자금을 돌방을 하면서 영업을 했었는데, 하루에 저는 이제 많게는 7군데 정도를 다녔습니다. 근데 저에게 이거를 이런 내용을 가르쳐 준 우리 동기분께서 어제 연락이 오셔가지고 어떻게 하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말씀하신 게, 본인들은 하루에 30군데 이상을 돈다고 합니다. 돌방을. 그렇게 했을 때 너무 모든 가게마다 가가지고 너무 다 하려고 하지 말고 관심 없어 하는 데는 그냥 자료만 드리고 오고 이렇게 또 하라고 해가지고, 아, 그럼 그게 맞겠다. 이제 멘트 정리도 하고, 나도 그러면은 이제 다음 주부터는 좀 더 그 분모를 늘려야겠죠. 그래야 분자가 조금이라도 되지 않겠습니까? 일단은 10% 보고, 그러면서 이제 3할타자가 되기 위해서 점점 성공의 그런 사례들을 쌓아가지고 나만의 데이터를 축적을 해서 일을 해야겠다라고 그런 또 생각을 했고요. 그러면서 제가 보는 그 더 초즌 요즘에 드라마 보는 거에 관련된 이야기를 한마디만 더 하자면, 이게 예수님의 삶에 대한 이야기인데, 예수님께서도 설교를 할 때 엄청나게 연습을 하셨더라고요. 이 드라마상. 특히 첫 설교, 그러니까 처음으로 많은 작은 기적들을 행하시고 이렇게 작은 소단위로 이렇게 말씀 강론을 하셨지만, 처음으로 대단위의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드디어 이제 때가 됐다, 내가 나서야 되겠다, 얘기를 해야겠다라고 해서 그 당시에 그 다 글로 써가지고 전단지도 만들어서 제자들이 다 뿌리고, 거기에 감동받은 사람들이 본인들도 이렇게 전단지 뿌리고 어디 막 붙이고 못질하고 막 그런 장면들이 나오는데, 저렇게 2000년 전에 저렇게 마케팅 했던 것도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을 했고, 두 번째는 예수님이 몇 날 며칠을 그 설교를 위해서 연습을 하십니다. 연습을 하시고 또 제자 마태랑 같이 이거는 어때 저건 어때, 마태가 막 글을 저기 옮겨서 적거든요. 그거를 적는 걸 바탕으로 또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처음에 문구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너가 혹시 마음에 드는 건 어떤 거니, 마음에 안 드는 건 어떤 거니 하면서 엄청나게 제자랑 많은 이야기를 나누십니다. 그리고 본인이 정말 수없이 연습하고 고민하고 기도하고 해가지고 드디어 많은 대중들 앞에 처음으로 나서서 설교를 하는데, 와, 근데 그건 물론 우리들은 이제 많은 성경을 통해서 아는 내용이죠. 근데 그걸 또 이렇게 말로 하는 걸 듣고 하다 보니까 엄청나게 또 감동이 왔고요. 여기서 제가 느낀 게, 아, 더 노력을 해야겠다. 아니, 예수님도 저렇게 설교하기 전에, 강론하기 전에 저렇게 며칠을 고민하고 이렇게 연습을 하고 하는데, 나도 내 일을 위해서 이제는 조금 더 정말 더 연습하고 더 치열하게 생각을 하고 현장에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말에는 저도 멘트를 조금 더 정리를 해가지고 연습도 해서 다음 주부터는 또 정책지도사로서 그런 일을 좀 더 이렇게 잘할 수 있도록, 그래서 돌방도 다니며 정말 한번 제대로 한번 부딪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도 이번 주말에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해 보시고 연습도 하시는 그런 뜻깊은 주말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 나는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산다. 둘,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셋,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넷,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하여 열정 꾸준하게 유지한다. 다섯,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런다 이루어졌다. 여섯, 매일매일 영어 공부, 일본어 공부를 꾸준하게 했더니 3개국어 능통자가 되었다. 일곱, 매일매일 1시간 독서 습관으로 인해 드디어 내 책이 발행되었다. 여덟, 매일매일 2만보 걷기를 통하여 건강관리를 꾸준하게 했다. 아홉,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이미 다 이루어졌다. 여러분, 오늘은 분명 멋진 일이 일어날 거예요.